저희가 오늘 특별히 강조해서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오래된 범죄 기록이나 말소된 범죄 기록은 밝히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어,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생각입니다. 해당 규정에는 범죄 기록이 말소되었다 하더라도 에, 이를 반드시 알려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십 년이 넘은 단순 음주운전 기록이라서 숨기고 비자를 신청했다가 거짓말로 인해 비자가 거절된 실제 사례도 있습니다. 비자 신청 시에 제출하는 범죄 수사 경력 회보서에는 약 이 년 정도의 최근 범죄만 나오지만 십 년이 넘는 과거의 범죄 기록도 모두 밝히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범죄 기록이 있는 경우 미국 비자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범죄 기록이 있다고 무조건 비자를 받을 수 없는 것이 아니고 범죄의 종류에 따라서 비자 발급 여부가 결정되므로 범죄 기록이 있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미국 이민법에 대한 이해가 깊은 미국 변호사들의 도움을 통해서 해결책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